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crested gecko를 어떻게 키우는지 알려드리는 크레팍스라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crested gecko를 이제 처음 입양하시고 어, 나의 crested gecko 너무 소중해, 이 친구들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? 하면서 이제 다양한 집들을 찾아보면서 어, 우리 crested gecko는 어떤 집을 써야 될까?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어, 여러 가지 사육장들을 보여드리고 각각의 사육장들이 어떤 때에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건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저 여러분들께서 크레팍스에서 아기 crested gecko를 입양하셨다면 요 사육장을 받으셨을 거예요. 이 사육장은 레파즈에서 나온 적재형 케이지라고 하는 사육장이고, 우리가 이제 crested gecko를 십 그램까지 키울 수 있는 사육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된 크레를 입양하셨다면 한 삼, 사 개월 정도 쓸 수 있는 사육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사육장 종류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육장을 고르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, crested gecko는 크기가 점점 커질 때마다 사육장 크기를 바꿔주셔야 됩니다. 아주 어린 친구한테 큰 사육장을 주시면 안 됩니다. 요 이유에 대해서는 크레팍스 유튜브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요런 사육장이 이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크레팍스에서 입양했을 때 드리는 사육 세트인데, 안에 뭐 숟가락, 분무기, 넝쿨, 주사기, 어, 이렇게 숟가락, 요 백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육장에는 필수적으로 요런 백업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이 crested gecko의 습성이 바닥에 있기보다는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이제 crested gecko의 습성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 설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넝쿨을 넣어주시면 된다. 그래서 이제 사육장 사이즈가 어, 보통 이제 십 그램까지일 때는 요런 케이지를 쓰시면 되고, 어, 적재형 케이지가 뭔가 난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저희 크레팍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디스플레이 케이스라고 하는 사육장입니다. 요 사육장에서는 이제 한 십이 그램까지는 여러분들이 사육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 사육장에는 요런 백업을 잘라서 끼워 넣어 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크레팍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런 아크릴 나뭇잎 백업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요 백업이라고 하는 거를 설치를 해주실 때는 이렇게 중간으로 내려가지고 너무 밑에 설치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위로 올려서 사육장에 이게 십이라고 봤을 때 일, 이, 삼, 한 삼 정도 되는 지점에다가 백업을 설치하시는 게 정확한 백업 설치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은 crested gecko를 키우다가 어느 정도 이제 크기가 커졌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십 그램 이상의 crested gecko를 키울 때 이제 요런 사육장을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요 사육장은 레파즈 적재형 중자라고 하는 사육장이고, 요 크레팍스 케이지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라고 해서 이제 이공이공 삼공 사육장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 사육장을 요런 걸 쓰다가 여기로 옮겨 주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, 만약에 이제 작은 사육장을 쓰다가 큰 사육장으로 옮겼더니 크레가 갑자기 너무 예민해진다, 혹은 뭔가 성격이 바뀐 것 같다, 그러면은 다시 이 사육장으로 돌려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적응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절대 작은 crested gecko는 여기서 키우시면 안 되고요. 크레가 커가면서 사육장 크기를 바꿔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사육장을 쓰실 때는 마찬가지로 이쪽에다가 이제 백업을 요 정도, 요 정도 높이에 백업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. 레파즈 적재형 중자 사이즈 사육장은 crested gecko가 이십오 그램까지 쓸 수 있는 사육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요 사육장은 이제, 음, 우리가 이제 한 마리만 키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성체까지 사용하셔도 됩니다. 보통 이제 성체 기준은 사십 그램이라고 하는데 사십 그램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어, 잠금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잠금 고리를 여러분들이 필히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, 이 크레팍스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요. 겨울에는 여기에 이제 파충류용 전기장판을 꽂아서 이 사육장을 따뜻하게 해줄 때 사용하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사육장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백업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, 어떤 분들은 이렇게 중간 지점에다가 백업을 설치를 해 주시더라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, 이, 삼 해서 삼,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요 지점에다가 백업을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크레팍스에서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백업도 나오는데, 이렇게 옆면에다가 부착을 해서, 어, crested gecko들이 이 위에 올라가서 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사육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너무 귀엽죠? 이제 여러분들의 크레가, 어, 더, 더, 더 자라서 완전히 이제 성체가 됐다라고 하면은요, 이때부터는 crested gecko의 사육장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. 어릴 때는 적정 사이즈라는 게 있지만 사십 그램이 넘은 성체가 되었을 때는 사육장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. 그럴 때 이제 필요한 사육장이 저희 크레팍스에서 판매하는 이런 집 모양 사육장이거나 아니면 아까 이공이공 삼공 사이즈보다 더 큰 삼공삼공 사오 사이즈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써주시면 되고요. 어, 삼공삼공 사오 이상 사이즈부터는 Crested gecko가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까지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암컷과 수컷을 합사해서 사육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 합사를 할 때는 굉장히 많은 주의사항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주의사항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면은 크레팍스 유튜브 채널에 crested gecko 합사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사육장의 종류와 어떤 사육장이 내 crested gecko에게 적합한가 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